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팔십오 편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편 팔십오 편 말씀은 고라 자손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시편의 말씀을 보게 되면 돌아온다라는 말이 참 많이 나와요. 우리도 하나님께로 돌아왔고 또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돌아오시고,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막 화를 내세요. 진노를 하세요. 진노가 어느 정도로 노를 하시게 되냐면 격노를 하세요. 화도 말이죠. 그냥 속으로 내는 화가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속에다가 화를 품는다고 그러잖아요. 이제 한이 맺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속으로 한을 품고 살면 속이 새카맣게 다 타버려요. 그래서 예수 믿는 분들은 이 한을 기도로 다 뽑아내셔야 돼요. 이거 뽑아내지 않으면 그 화가 그 속에 미쳐서 속이 다 타버린다니까요. 이것이 이제 겉으로 좀 표현이 되죠. 그러면 어, 화를 내게 되죠. 막 성을 내고 화를 내죠. 근데 이것이 한 단계 더 나가면 뭐가 되느냐 하면 격노가 돼요. 그 격노라고 하는 것은 막 굉장히 화를 표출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를 형벌을 내리고 뭐 굉장히 괴롭히는 정도까지 이르게 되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얼마나 못되게 굴었는지 하나님이 속에 분을 품고 화를 품으시는 정도가 아니고 또 하나님이 가볍게 성을 내시는 정도가 아니라 격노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내동댕이 쳐버렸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외국에 다 포로로 끌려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들과는 이제 동떨어지신 것이죠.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이 그들에게로 그 화를 다 푸시고 돌아오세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포로된 땅에서 다시 돌아와요. 그래서 그들이 어디서 만나느냐 하면 다시 옛날 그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은 그들을 향하여서 격노하심으로 멀리 가셨다가 다시 그들에게로 돌아오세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이 돼요. 그 회복된 곳에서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이 시편 팔십오 편이 그림처럼 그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구조를 가지시고 본문을 보시면 본문의 내용들이 쏙쏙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본문으로 들어가십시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로 돌아오게 하셨으며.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당신께서 호의를 베풀어 주셨나이다. 여호와시여, 당신의 땅에게 말입니다.
당신께서 야곱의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셨나이다. 이제 돌아온다라는 말이 나와요. 이 절입니다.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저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원문을 보면 당신께 없어 당신의 백성의 형벌을 치워버리셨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어버리셨나이다. 아하, 우리가 포로에서 돌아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시 찾아오시는 것은 바로 요거예요. 형벌을 하나님이 치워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이 치워버렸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죄를 어떻게 할 줄을 몰라요. 그리고 그 죄로 말미암아 반드시 형벌이 따르게 되어 있는데 그 죄로 말미암는 형벌을 우리 힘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형벌을 치워버려 주셨어요. 누구를 통해서죠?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그 형벌을 다 치워버리셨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셨느냐? 죄를 하나님이 덮어버리셨어요. 이 죄를 덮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에 보면 죄를 용서해 주셨다라는 표현도 나오지만 더 멋진 표현은 그 죄를 하나님이 덮어버리셨어요. 그냥 묻어도 버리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죄로 말미암은 값을 하나님이 대신 다 받으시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십자가로 말미암아 죄를 처결하시고 처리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돌아올 수 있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로 우리가 멀리 떠났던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 멀리 떠났던 자가 하나님께 돌아오려면 반드시 이 죄가 제거가 돼야 됩니다. 이 죄 문제의 해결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죄가 해결되지 아니하면 우리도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도 없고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향하여 돌아오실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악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심각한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여기 또 돌아온다는 얘기가 또 나와요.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당신의 모든 흘러넘치는 분노를 옮겨버리셨나이다. 활활 타오르던 진노로부터 당신은 돌아오셨나이다. 죄가 해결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나님의 흘러넘치는 분노가 이제 우리에게서 옮겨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활활 불타듯이 끓어오르셨던 하나님의 진노가 그치고 하나님은 다시 우리에게로 돌아오셨어요. 이제 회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 절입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그치소서. 그러면서 그가 이런 기도를 드렸던 것이에요. 우리에게로 돌아오소서 엘로힘 우리의 구원이시여, 우리에게로 향하던 당신의 격노하심을 깨내어 버려 주소서. 그러니까 포로로 가 있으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던 것이죠. 하나님, 우리에게로 돌아와 주세요. 우리의 구원이신 엘로힘이시여, 그동안 우리를 향하였던 당신의 그 격노하심을 이제는 다 산산이 부셔버려 주세요. 우리를 건져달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오 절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발분하시겠나이까. 원문을 보면 이게 재밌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원문은요. 설마 영원토록 당신께서 우리에게 화를 내시며 대대로 성을 내시리이까. 어떻게 보면 참 얌체같지요. 잘못해갖고 하나님한테 혼나갖고 지금 포로로 끌려가 있으면서 이런 마음을 갖는 거예요. 에이, 설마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를 저토록 내실 것이며 대를 이어서 계속 성을 내실까? 아니야, 그러지 않으실 거야. 이런 신락 같은 희망을 그들이 가졌던 것이에요. 예, 맞습니다. 세상에서는 설마가 사람을 잡지만 이 이런 설마는 꼭 가져야 돼요. 하나님은요, 때로 우리를 벌하시고 우리를 징책하시지만 싫어서 버리시는 게 아니에요. 죄 때문에, 우리의 그 못난 모습 때문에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렇게 징계하시고 징벌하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아이, 하나님 그러실 수 있습니까? 하고 휙 돌아서서 하나님을 멀리 떠나는 사람들은 참 바보예요. 이 생각을 꼭 가지셔야 돼요. 설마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버리시겠어? 그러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 나를 좀 어여삐 여겨주세요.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리고 이제 그 화를 그치시고요, 나를 좀 찾아주세요. 나에게 좀 돌아와 주세요. 지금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자, 육 절을 보세요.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으로 주를 기뻐하게 아니하시겠나이까. 원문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틀림없이 당신께서는 돌아오셔서 당신의 백성을 다시 살려주실 것이며 그래서 당신의 백성이 당신을 기뻐하게 하실 것이니이다.
예, 이런 꿈을 가지고서 있었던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말이죠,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거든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앞날이 달라져요. 오늘 좌절과 절망을 경험하면서 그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상처를 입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고 분노합니다. 그래가지고는 거기서 헤어나올 길이 없어요. 평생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그러나 현실은 칠흑같이 어둡고 내가 살고 있는 이 터전은 바늘을 고추 세우는 것처럼 아주 따갑고 아프고 괴로울지라도 하나님을 향하여 아, 설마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버리시게 하겠어? 아니야. 하나님은 나에게 다시 돌아오셔서 나에게 기회를 주실 것이야. 나의 인생을 다시 새롭게 해주실 거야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여 돌아와 주세요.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이여 나를 여기서 건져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그대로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예수를 믿는 분들은요, 마음을 약하게 먹어서는 안 돼요. 아무리 엄청난 일을 겪어도 거기서 좌절하고 쓰러지거나 굽어지거나 꺾여지면 안 돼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그거예요. 돌아와 주세요, 하나님. 다시 나를 찾아와 주세요. 다시 나를 회복시켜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 하나님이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칠 절이 바로 그거예요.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원문은 이래요. 우리에게 보여주소서. 여호와시여, 당신의 케세드를 말입니다. 이 케세드를 여기선 인자하심이라고 했는데 이걸 보통 인애라고 번역을 하죠. 케세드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몰라요. 어, 룻기를 보게 되면 나오미가 룻이 나오미에게 베풀어준 그 케세드, 인애 때문에, 또 보아스라고 하는 유력한 사람이 나오미와 룻에게 베풀어준 그 케세드, 인애 때문에 그 가정이 살잖아요. 다 잃어버렸고 다 죽었고 다 끝났던 그 가정이 불같이 일어나게 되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케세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니이다. 우리 성도들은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보여주세요. 당신의 케세드를 말입니다. 당신은 구원자 아니십니까? 그 구원을 우리에게 반드시 주시옵소서. 그 희망을 갖는 거예요. 자, 그래서 팔 절이 나옵니다. 내가 하나님 여호와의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대저 그 백성 그 성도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저희는 다시 망령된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우리 성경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문엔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여호와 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든지 간에 들을 것이니이다. 왜냐하면 그분이 그분의 백성 곧 거룩한 자에게 하시는 말씀은 샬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하면 그들은 어리석음으로 되돌아가지 아니하리이다. 그러니까 여기 결정적인 것이 나오죠. 아까 앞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소망의 기도, 그리고 여기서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그것을 내가 듣겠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말 말씀을 주실 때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면 샬롬을 말씀하세요. 샬롬이 뭐예요? 평화, 평강, 안전, 행복, 뭐 이런 것이 아닙니까? 바로 이와 같은 말씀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말씀을 듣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들으면 이제 다시 옛날에 그 어리석은 짓을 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우리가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 절입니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이에 영광이 우리 땅에 거하리이다. 원문을 보시면 참으로 가깝도다. 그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그분의 구원이 말이다. 이에 우리의 땅에는 그분의 영광이 거하게 되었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구약을 보면 이런 사상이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과 함께하면 그들에게 평화가 있는 거예요. 행복이 있는 거예요. 그걸 가보트라고 합니다. 영광을. 그런데 이가보트라는 말이 있어요. 영광이 떠나요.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에게서 떠나면 그들에게는 큰 환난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그 백성이 그 범죄한 대가로 형벌을 받아서 포로로 끌려갔다고요. 그런데 그곳에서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다시 돌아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여 다시 우리에게로 돌아오세요. 하, 설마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대대로 버리시겠나이까? 우리가 하나님을 다시 의지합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나왔더니 하나님이 그야말로 그 진노하심을 그치시고 그들에게로 돌아와 주셨어요. 그들이 말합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우리가 그 말씀을 듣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이 형벌을 당했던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말씀 아니시겠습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섰더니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돌아와요. 하나님의 영광이 돌아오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회복된 모습이 이제 십 절부터 나옵니다.
우리 성경으로 보면 긍휼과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여기 두 짝이 나와요. 하나는 원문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인애하심과 믿음, 믿음직스러움이 함께 만났구나. 의로우심과 샬롬이 서로 입을 맞추었구나. 이 두 가지예요. 인애하심과 믿음직스러움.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애를 베풀어 주세요. 케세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케세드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씀하지만은 저 시모를 떠나서 내가 자유롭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저 시모 나오미를 내가 떠나면 시모 나오미는 죽어요. 그러니까 롯이 자기의 평안함과 안락한 인생을 추구하지 아니하고 그 불쌍한 시어머니를 바짝 뒤쫓아간다. 그래서 그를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주고 그와 함께 살아주는 거예요. 이게 케세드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케세드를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 케세드와 뭐가 단짝이냐? 믿음직스러운 것이 단짝이에요. 만약에 롯이라는 여인이 나오미가 돈이 많고 뭐 재력가고 실력이 있고 그러면 뭔가 얻어먹을 무슨 뭐 고물이라도 있으니까 쫓아갔다고 했겠죠. 그러나 그게 아니에요. 자기의 모든 것을 오히려 다 희생해야만 그 시어머니와 함께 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롯은 그렇게 했어요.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희생을 했어요. 아낌없이 그 어머니를 위해서 봉양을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아주 더 큰 인애를 그가 받도록 하시잖아요. 보아스라고 하는 당대의 가장 유력하고 당당한 사람을 만나게 하셔서 우리말로 하면은 여인의 팔자가 활짝 펴요. 대갓집 마나님이 돼요. 그리고 그 롯이라는 여인이 낳은 자식의 자식이 누구냐면 다윗의 아버지 이새예요. 그리고 그 메시아의 혈족이 그 인애를 베풀었던 여인 롯으로 인해서 형성이 되게 되는 거예요. 왕가의 조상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한 영광이겠습니까? 바로 이 케세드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에요. 그러니까 믿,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은 뭐냐면 이런 하나님의 케세드가 우리와 함께하는 거예요. 그래서 케세드를 베푸는 사람도 항상 상대에 대한 믿음을 주게 되는 것이고, 케세드를 받는 사람도 항상 이 믿음과 더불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케세드라는 말과 믿음이라는 것이 하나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라는 말을 우리 성경에서는 진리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이 진리라는 말과 믿음이라는 말은 항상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진리를 받으면 믿음이 생기는 것이고, 또 믿음이 있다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를 붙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좌우지간 회복된 이 이스라엘의 공동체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케세드와 또 그로 인한 믿음직스러움이 함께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의로움과 샬롬이 단짝이에요. 의롭다는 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의로움을 주시고, 의로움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의로움 속에서 우리도 의로운 자가 돼요. 그러면 이 의로운 자에겐 뭐가 뒤따르느냐? 샬롬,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십일 절입니다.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하감하였도다. 이제부터 진리나 의는, 진리는 케세드와 믿음, 의는 의와 화평, 이것이 함께 있다는 것을 보시고 십일 절을 보십니다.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땅에서는 믿음직스러움이 튀어오르고 하늘로부터 의로우심으로 내려보시는도다. 땅에서 뭔가 올라오죠? 하늘에서 뭔가 하나님이 내려다보시죠? 땅에서 뭐가 올라와요? 믿음이 올라와요. 믿음직스러움이 튀어 올라오고, 하늘에서부터는 하나님이 그 의로우심으로 내려다보세요. 이게 오늘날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에요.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하면 믿음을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께. 뭐 믿음을 보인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아, 뭐 내가 성경을 공부해가지고 뭐 교리를 막 알고 내가 그냥 막 목사님들을 뺨칠 정도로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런 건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을 가지게 되는 하나의 과정이에요. 믿음이 있다는 게 뭐예요? 케세드를 갖는 거예요. 인애를 갖는 거예요. 여러분, 새벽에 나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나만 잘 먹고 살게 해주세요. 나만 잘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혹시 기도한다면 그런 기도는 하면 안 돼요. 그건 할 필요도 없는 기도예요. 근데 우리가 나와서 뭐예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예수를 믿고 보니까 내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가족에, 우리 교인 중에 어려운 사람들이 참 많아요. 하나님, 그들을 도와주세요. 그들에게 힘을 주세요. 그들에게 능력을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주님의 교회가 부흥되게 해주세요. 우리 목사님과도 함께 해주세요. 또 성도들 중에서도 보면은요, 기분 나쁜 사람들이 있잖아요. 마음 안 맞고. 하나님, 그 사람도 좀 용서해 주세요. 이게 뭐예요? 이게 케세드예요. 이게 인애예요. 이런 기도를 드릴 줄 알면 그 사람은 정말 믿음이 있는 거예요. 성경을 많이 배워서 하, 나는 뭐 좋은 학교도 나왔고 나는 머리도 좋고 그래서 나는 성경을 많이 외우고, 그건 믿음 아니에요. 그건 교만해지는 거예요. 내가 잘 아는 것도 없고 성경도 잘 못 찾고 잘 못 믿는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믿는 마음으로 이렇게 이웃에게 인애를 베풀 줄 알고 선을 베풀 줄 알고 하나님 안에서 봉사할 줄 알면 그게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런 믿음이 땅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하늘에서요 이렇게 우리를 보시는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괘씸한 놈, 나쁜 놈 이렇게 보시면 큰일 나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 인애를 베푸니까 하나님이 위에서 의로우심으로 우리를 이렇게 내려다보시는 거예요. 아까 그 의로움 속에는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샬롬이 같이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그 케세드를 베푸는 자에게 하나님은 뭘 주시느냐? 샬롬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요거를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복을 내리신다 그러는 거예요. 복 중에서도 무슨 복을 받아야 되느냐면 이 샬롬의 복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교회에서 인사할 때도 샬롬, 샬롬 그러잖아요. 어떤 분이 그래요. 교회 갔더니 살롬, 살롬 그러더래요. 산다고 그러더래요. 예, 맞아요. 샬롬이 임하면 우리가 사는 거예요. 나오미 가정에 인애가 있으니까 며느리도 인애를 시모에게 베풀고 또 그로 인해서 보아스도 인애를 베푸니까 그 인애가 넘치는 가정이 되니까 어떻게 돼요? 가정이 결국은 편안하게 되잖아요. 가난에서 벗어나잖아요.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잖아요. 높임을 받잖아요. 여러분, 사람이요, 아무리 이 땅에서 착하게 살고 선하게 살고 내 마음 같은 줄 알고 법 없이도 산다고 해도 사는 것이 구질구질하고 가진 것이 없고요. 뭐 이 세상에서 잘 되는 게 없으면 말이죠, 사람들한테 손가락질을 받잖아요. 그런데 이 땅에서 그래도 뭔가 이렇게 가지게 되고 누리게 되고 형편이 나아지게 되고 자녀들이 하는 일마다 잘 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높임을 받아요. 아, 저 사람 저렇게 어렵다가도 예수를 믿고 저렇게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섬기더니 저렇게 잘 됐다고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막 부러워해요. 그런 게 뭐예요? 그런 게 샬롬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은 회복시키셔서 우리를 아름답게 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이 시편 팔십오 편에서 확 드러나야 돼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원문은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는도다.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우리에게 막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 땅에서 곡식이 자라고 또 곡식이 나고 소산품이 생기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잘 되는 건요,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시면 잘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하는 일마다 이렇게 좋은 산물을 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삼 절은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 행하며 주의 종족으로 길을 삼으리로다. 이게 우리 성경으로 보면 좀 어렵게 돼 있죠. 원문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의로우심이 그분 앞에서 이리저리 행하나이다. 그래서 길에는 그분의 발자국들이 나 있나이다.
잔치집에 이렇게 가보면요, 아, 요즘이야 뭐 잔치를 다 뭐 뷔페집이나 뭐 이런 데서 하니까 모르는데 옛날에는 마당 깊은 집에서 했단 말이에요. 그 마당에다가 옛날 분들은 그냥 뭐 맨 땅이었잖아요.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마당에 발자국이 없는데 잔치집에 가서 잔치 한번 치르고 나면 마당 구석구석에 온통 사람 발자국이 나 있죠. 사람들이 막 여기저기 가서 음식도 먹고 그 마당을 다 짓밟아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 발자국들이 쫙 나 있죠. 전에는 하나님이 여기서 떠나 계셔서 안 계셨어요. 그러니까 눈을 씻고 찾아도 하나님 발자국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일해 주시니까 마치 잔치 한번 치르면 그 온 마당에 사람 발자국으로 가득한 것처럼 하나님이 의롭게 나의 인생 속에 구석구석 막 다니셨기 때문에 이렇게 보니까 나의 삶에 하나님의 발자국이 잔뜩 나 있는 거예요. 얼마나 행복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다시 돌아오셔서 우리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이런 평화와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노래가 시편 팔십오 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셔서 저나 여러분의 인생 속에 이렇게 아름답고 복된 여호와 샬롬의 평강과 복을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